신경외과 의사 김영우입니다. 오늘은 손목 터널 증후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손바닥이 저려서 외래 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주로 손을 많이 쓰는 중년 이후의 여성분들이 이런 증세를 호소하는데 밤에 자다가 손바닥이 저려서 깬다고 호소를 하십니다. 그 이유는 손을 많이 쓰게 되면 손목 인대가 두꺼워져서 손바닥의 피부 감각을 지배하는 정중신경이 눌리기 때문에 통증과 저린 증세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손바닥이 저릴 때 간단히 해볼 수 있는 테스트가 있습니다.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손목을 구십 도로 꺾은 다음에 마주 닿게 하고 한 십오 초에서 이십 초 정도 그 자세를 유지합니다. 그러면 손목 터널 증후군이 있는 분들은 어, 손바닥이 저려오게 됩니다. 이것이 Phalen test라고 하고, 또 Tinel sign이라고 손목 부위를 손으로 툭툭 쳐줬을 때, 어, 손바닥 부위가 저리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손목 터널 증후군을 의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감별해야 될 병으로 목디스크 탈출증이 있고 목디스크 병일 때에도 손저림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목 엠알아이 검사를 해서 병변 유무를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치료 방법은 초기에는 약물치료, 주사치료, 보존치료를 합니다. 그러나 육 개월이나 일 년이 지나서도 계속 손저림과 손바닥 통증이 악화되면 수술적인 치료를 고려를 하게 되고, 어, 수술적인 치료 방법은 간단하게 일 센티미터 정도 내시경을 넣어서 두꺼워진 손목 인대를 제거하는 방법을 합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도 방치하게 되면 일 년, 이 년 지나면서 점점 점점 인대가 두꺼워져서 정중신경을 누르기 때문에 그 부작용으로 엄지손가락을 움직이는 근육이 위축이 오게 되고 손바닥 근육이 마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기에 진단해서 치료받으면 이런 합병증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손저림과 손바닥, 아, 통증을 일으킬 수 있는 손목 터널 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신경외과 의사 김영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